일본의 어느 여배우가 전직 후 변화한 수입에 대해 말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 방송에서는 섹시 여배우 금단의 이직사정과 촬영 현장의 무대 뒤 완전 공개라는 제목의 코너를 방송했는데요. 이 방송에서는 2018년에 섹시 여배우로 데뷔한 토미타 유이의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전직 의료사무원 출신인 토미타 유이는 1997년생으로 157cm 키에 85cm E컵 사이즈가 유명한 배우인데요. 그녀는 지금까지 몇 개 정도의 작품을 찍었냐는 질문에 100개 정도 촬영했다면서 여배우가 되고자 생각한 이유에 대해 처음엔 절대 그럴 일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TV에서 에비스 마스카츠를 보고 섹시 여배우를 하면서 아이돌 활동도 즐겁게 하고 있는 모습을 동경하게 돼 시작하게 됐다고 말했는데요. 토미타 유이는 이전엔 2년 반 정도 의료사무원 일을 했었다며 섹시 여배우가 된 후 수입은 증가했냐는 질문에 확실히는 말할 수 없지만 일반적인 의료사무원 월급의 20배 정도 벌고 있다고 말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2018년 4월에 데뷔해 8개월 만에 100개 정도의 작품을 촬영한 토미타 유이의 인터뷰를 본 네티즌들은 1년도 안 돼서 100개를 찍었으면 20배 오를만하지. 한 달에 12작품씩 찍은 거 실화냐? 은퇴하기 전까지 바짝 벌어라. 그만큼 일이 힘드니 벌만하지. 월 3천 이상 버는 건가 덜덜덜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어느 여배우의 전직 후 변화한 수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